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탑 논술학원에 다녀서 한국외대에 최초 합격하게 된 정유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작년에 부광여자고등학교를 졸업한 재수생인데요. 저는 솔직히 고등학교 삼 년 내내 학생부 종합만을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별로 좋지 않아서 재수를 결심하게 되었는데요. 유월 모의고사 전까지는 조금 방황을 하다가 유월 모의고사 성적을 보고 어, 좀 집중해서 논술 준비와 체조 준비를 했습니다. 어, 유월 모의고사 성적이 좋지 않아서 저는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삼월부터 논술 학원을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유명하다는 학원을 다 다녔지만 대형 학원이라서 조금 대충 봐주시는 느낌도 들었고 확신이 잘 서지 않아서 굉장히 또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우연히 동국대에 다니는 음, 선배님이 탑 논술학원을 추천해 주셔서 저는 여기 다니게 되었습니다. 여기 와서 무엇보다 가장 좋았던 점이 그 선생님께서 상담을 굉장히 잘해주셨어요. 어, 어떤 점에서 잘해주셨냐면 제 논술 유형을 잘 파악해 주시고 또 선생님 설명과 강의 설명을 충분히 해주셔서 저는 확신이 생겨서 여기 다니게 되었습니다. 논술학원에서의 방, 논술 방식은 일주일에 한 번씩 어, 네 시간, 어, 두 시간 삼십 분은 수업을 하고 한 시간 반은 문제를 풀고 또 첨삭을 해주시는 등 이런 식으로 수업 방식이 진행됐고요. 또, 어, 일주일에 한 번씩 선생님께서 꼭 써봐야, 써봐야 할 논제들을 하나 추천해 주셨고 또 그 이외에 공부가 안 될 때 써야 할 논제들을 부수적으로 챙겨주셨습니다. 이러한 방식이 시간이 부족한 저한테는 정말 큰 도움이 되었고요. 어, 그 결과 합격의 길을 걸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원서 작성 전에 한 번의 상담이 더 들어갔는데요. 그때 원장님께서 한국외대 독일어과를 추천해 주셨습니다. 제 글 유형과 또 합격 데이터를 총 종합하여서 이 학교와 이 과를 추천해 주셨는데요. 또 이게 또 좋은 결과로 이어진 이유인 것 같습니다. 어, 또 마지막으로 파이널 강좌를 듣게 되었는데요. 이 강좌가 저의, 어, 저에게 있어서 논술 실력에 가장 큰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특히 제가 합격한 외대를 예를 들자면 이번에 외대 논술 유형이 완전하게 바뀌게 되었는데 다른 학원 같은 경우에는 성대 기출 문제가 바뀐 유형과 비슷해서 그것을 토대로 수업을 했다면 임승철 선생님께서는 직접 바뀐 유형을 토대로 어, 한 달 동안 문제를 출제하셔서 저희에게 나눠주셨습니다. 이게 정말 저에게 큰 도움이 되었고 실제로 한국외대에서 유형이 똑같이 나왔기 때문에 떨리는 시험 속에서도 저는 어, 기계적으로 글을 써내려갈 수 있었습니다.
특히 선생님께서 말씀해주신 파격적인 글쓰기와 개념적 정의, 그리고 선생님과 비슷한 모범 답안을 쓰려고 노력하다 보니 합격의 길에 가까워지게 되었습니다. 음, 제 말을 종합해보자면 탑 논술 학원에서 글쓰기에 대한 양적 축적을 거치니 어느 순간 질적 비약을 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특히 외대 논술을 준비하면서 그런 국면에 도달한 것 같고요. 임승철 선생님의 예상훈련 문제, 그리고 글쓰기 첨삭이 정말 큰 도움이 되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조금 더 오래전부터 논술을 준비했더라면 더 높은 대학 그리고 안정적으로 갈 수 있을 것이라는 아쉬움이 들지만 어, 만약에 논술의 길로 방향을 정했더라면 지금부터라도 논술을 준비하신다면 저보다 안정적이고 높은 대학을 고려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laughs>